음.
어때?
내가 조- 완, 완전 좋아한다. 무화과.
음,
진짜 잘 익었어. 음, 음, 진짜 맛있다. 음, 행복해. 이거 생각보다 진짜 천천히 먹게 돼.
응. 어, 그런 것 같아.
그치? 엄청 꾸덕꾸덕해서.
근데 진짜 대박이다. 난 그냥 일반적인 샌드위치 생각했는데 엄청 맛있네.
음.
근데 귀찮긴 해, 만드는 게. 응. 이거 유튜브 보는 거 귀찮아 보이긴 하더라. 생각보다 오래 걸리던데? 무슨 숙성도 해야 되고. 음, 맞아, 맞아.
짠. 뭐 먹지? 나 여기 한 번도 안 와봤어.
어떤가요?
완전 맛있어. 고소하고.
아, 진짜?
응.
다행이다.
진짜 맛있어.
음, 음, 진짜 녹차인데?
그치?
응, 응.
크림이 녹차지? 무화과는 뭐지?
무화과가 어디다는 거지? 음.
오늘도 열심히.
예. 오늘의 점심.
근데 갔는데 한 팀밖에 없으면 어떡할 거야? 근데 나는 그 한 팀이 있어도
먼저 장악을 하는 게 우위를 선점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이걸 하시는 분들은.
이천십오 년 자료죠. 이천십팔 년도에 가장 많이 발생한 암은 뭐래요? 위암이에요. 사실 위암이 좀 아래진단도 올라갔어요. 그 다음에 이어서
My good friend I called you about? The guy who got me through high school science. Peter Parker, sir. Parker? I'm writing a paper on you. Yes, yes, I know what you're doing here, but I really don't have time to talk to students.
아, 빨리 들어가. 나 바빠.
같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응, 나 잠깐 볼 일이 있어.
아.
이제 이걸로 시리얼 잔뜩 먹을 수 있어요. Good. 예.
네, 체크를 좀 하고 해야 돼서. 자, 몇
어, 꿀.
녹사평. 어, 녹사평이구나.
하늘 이렇게 이쁜 거 너무 오랜만이야. 예.
그거 두 개랑 그리고 그 버터 garlic butter fries 하나랑 제로 콜라 하나요.
네. 드시고 가세요.
완전 마늘 맛. 근데 뭔가 맛있어. 그러니까 안 느끼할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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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어.
알 것 같아.
응,
근데 맛있어.
응, 음. 아, 인기 많을 만하네.
그치?
응, 음, 음흠, 음, 음, 이것도 갖고 와.
맛있어.
그 재활용 그거래.
그러네. 종인 줄 알았는데 느낌이 아 이게 훨씬 이래도 되네.
대박이지. 어어어, 대박이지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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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굳이 종이 안.
아, 떨려.
음. 근데 입이 엄청 커야 돼.
음,
괜찮지?
음, 맛있다. 음.
뭔가 이거 아보카도랑 이 짭짤한 게 너무 잘 어울려. 응, 응. 맛있다. 맛있어, 맛있어. 아, 여기 인기 많을 만하다. 짱맛탱이. 베이컨이 너무 맛있는데? 음, 음. 음, 맛있어. 대기. 음, 대기한 보람이 있다. 음. 대박.
우와, 진짜 종류 많아. 신기해.
짠.
약간 부자동네라 해야 되나? <laughs> 약간 거기는 걸어서.